자, 12번 볼게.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 얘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래. 자, 이게 무슨 말일까? 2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는데 직선은 이렇게 생겼는데 항상 위쪽에 있으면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야, 지금처럼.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이만큼은 위쪽에 있는데 이만큼은 밑쪽에 있죠. 그러지 말고 항상 위쪽에 있으라는 건 이런 거 다 안 되고 이렇게 생기라는 건데, 여기보다 밑에 내려가 있으라는 건데, 그렇죠? 얘보다 밑에, 얘보다 밑에. 그럼 즉 교점이 없으라는 거지. 다시 항상 위쪽에 있도록 하는 거는 교점이 자 없으라는 거고, 교점이 없다는 거는 근이 실근이 없다는 거예요. 실근이 없다. 자, 실근이 없으면 판별식이 어때요? 0보다 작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했을 때 이렇게 될 텐데, 자, 이게 지금 2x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넘겨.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마이너스 2로 묶어. 이렇게. 그쵸? 자, 그럼 얘는 판별식 반 나누고 제곱해. 마이너스 이거 이거. 천천히 해봐. 자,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돼. 전개해봐. 이렇게 없어지고 계산하면 2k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넘기고 나누면 k는 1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